큐. 예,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, 오늘 승리했습니다. 정말 박빙의 승부로 위대한 국민의 선택으로 예, 대한민국의 정권 교체가 됐습니다. 이 승리는 어느 누구의 개인의 승리가 아닌 위대한 대한민국 애국 시민의 승리입니다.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 그리고 당선자 윤석열 대통령, 예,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, 공약을 꼭 지키시고 국민하고 약속한 그 약속 꼭 지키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만약에 지키지 않으면은 저 유퉁이와 우리 천사기보 하예수님, 그리고 우리 후원회장님, 그리고 전국의 수백만 수천만 우리 애국 시민들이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. 교만하지 마시고 안철수 후보를 품에 안으시고 철없는 이준석이 정신 못 차리면은 퇴출시키고, 예, 제 개인적으로 부탁드리고 싶은, 부탁이 아니고 꼭 이루어야 될 윤석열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을, 첫째, 썩어 자빠진 선거관리위원회 저거 물갈이 해야 됩니다. 물갈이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약속하신 민주당의 우리 애국 국회의원들 품에 안으시고, 셋째, 국민의힘당, 국민당 합당하시면서 새로운 정당으로 새롭게, 새술은 새푸대 닮듯이 새롭게 탈바꿈하시고, 그 다음에 비리 공무원 퇴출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비리가 있는 공무원들은 집에 다 보내시고, 젊고 능력 있는 우리 정말 이 나라의 청춘들, 차세대 미래의 기둥이 될 그런 젊은이들을 많이 공무원으로 발탁하셔가지고 물갈이 하시고, 그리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느닷없는 시한폭탄, 불폭탄을 맞고 전재산을 다 날려버린 소상공인들, 영세 사업자들, 중소기업 무조건 하고 챙겼어야 이 나라에 희망과 행복이 옵니다. 그리고 아이디어 뱅크를 만들어 가지고 정부가 아이디어가 좋으면은 청년 벤처기업을 창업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, 그리고 무식한 정부, 무능한 정부, 무도한 정부, 무자비한 정부, 무대뽀적인 정부는 만들지 마시고 대장동 저거 끝까지 파헤치시고 국민에게 진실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고, 그리고 좌파 언론들, 뺄게이 새끼들 전부 다 솎아내고, 그리고 국영 KBS 민영화 하셔가지고 모든 방송은 민영화를 하시길. 오늘은 요만큼만 하고 또 더 좋은 아이디어와 더 좋은 정책들을 보내드릴 테니까 하든지 안 하든지 알아서 하시고, 지금부터 유퉁이와 하예수 우리 강욱 회장은, 그리고 유퉁TV의 우리 올리유 가족들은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면서 이제부터 물어뜯든지 이뻐하든지 알아서 하겠습니다. 우리 미국에서 애쓰신 우리 제임스 리, 우리 이재윤 대표님, 그리고 몽골의 우리 조 박사님, 그리고 필리핀의 우리 제임스 박, 그리고 팔라완의 우리 장석조 이사님, 그리고 수많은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, 오늘의 승리는 대통령 윤석열 개인의 승리가 아니고 바로 대한민국 국민의 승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카트!